오늘은 경기도 가평으로 왔습니다. 굽이굽이 산을 넘고 계곡에 있는 다리를 건너 도착한 곳은요?
여기인 것 같은데.
가평 대표 손맛 할머니의 식당입니다. 38년이란 숫자에서 느껴지는 보스, 주인공이 궁금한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사하신 지 오래되셨나 봐요.
한 40년 됐지.
아, 40년이요? 어, 밖에 38년이라고 써있던데.
그러니까 에이, 그냥 보태서.
그게 그거죠.
그런 거죠 뭐.
어떻게 되실까요?
돼지띠.
돼지띠.
79.
79이요?
어. 이제 80 다 됐지 뭐 내일 모레 80인데.
그러니까요.
아, 이건 올림 맛이지 맛이지. 이건 내려주세요. 70세로.
뭐가 많아, 아직 청춘인데.
아, 그럼요.
올해로 79세 민기남 할머니.
안녕하세요.
한 해 한 해 달라지는 체력에 다리도 아프지만 마음만은 청춘. 손님이 오면 언제나 기운이 난다는데요.
저요 한 10년 됐습니다. 여기가 고향이에요.
아, 여기 고향이세요?
네, 여기 옆에 살고 있습니다.
아, 이 고향 분이 맛있다 그러면 진짜 맛있는데 아니에요?
그러죠.
네.
예.
인천이요.
인천에서 여기까지.
인천.
와, 얼마나 걸리셨어요?
그래서 1시간 50분?
15년에서 20년. 그때는 좀 자주 왔었어요. 한결같이 너무 맛있어요.
이게 맛이 변하면은 기남이가 없어지는 거요. 민기남이가.
정이 넘쳐요.
정이 넘치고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할머니의 손맛은요. 화로와 무쇠 솥뚜껑이 만들어낸 바로 이겁니다.
우와.
와, 보글보글.
우와, 이 엄청난 조합에 오늘의 밥은 뭐죠?
매콤한 향이 코끝을 자극하고 닭고기살이 혀끝을 감싸주는 맛. 바로바로 닭매운탕.
오, 닭매운탕? 닭볶음탕은 알겠는데 닭매운탕은 뭐예요?
우와.
우와, 진짜 커요.
장난 아니야, 진짜.
아, 얼굴이 다 가려지는데요?
와, 닭이 한 마리 느낌. 근데 닭 다리야.
얼굴이 작은 거예요? 닭다리가 큰 거예요?
닭다리가 큰 거예요.
우와, 한입 가득.
어떤 맛이에요?
매워요.
매콤해요.
할머니의 닭 매운탕 맛은?
닭다리 먹으면은 약간 퍽퍽할 수 있잖아요. 근데 살은 많은데 부드럽다 보니까 목 넘김이 좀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누구에게도 양보할 수 없는 부드러운 닭다리살은 기본이고요. 퍽퍽한 식감으로 소문이 자자한 부위지요. 닭가슴살 또한 먹는 맛이 있답니다.
탱글탱글 완전 장난 아니에요.
아, 이 탱글탱글함을 몸으로 한번 표현한다면?
탱글탱글. <laughs> 차 사고 나가지고 되게 우울했거든요. 근데 잠시 그걸 잊게 해주는 맛이에요, 진짜. 남편한테 혼날 생각이 되게 무서운데 <laughs> 잠시 잊었어요, 그걸.
두려움도 잊게 만드는 마법 같은 맛.
네.
기남 할머니의 얼큰한 닭매운탕. 유독 다른 곳에 비해 맛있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아무래도 이 솥뚜껑에서 끓이니까 예, 더 맛있지. 예. 이렇게 끓이고 끓이고 끓이다 보니까 이게 간이 제대로 뱄어요. 이게 안에 속까지 해서 그래서 맛이 그 맛이 제일 나는 거예요. 이게.
매콤한 양념이 닭고기 사이사이에 촉촉하게 스며들어 맛을 더한답니다.
아, 군침이 싹 도네요.
바로 솥뚜껑에서 은은하게 익혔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네요.
네.
이 맛을 내기 위해 테이블마다 솥뚜껑을 준비했습니다.
이야, 이게 보통 일이 아닐 텐데요.
테이블마다요.
이건 진짜 옛날부터 쓰던 거야. 옛날부터. 이 솥뚜껑하고 나하고 나이를 비교하면 얘가 더 많을 거야.
우와.
지금 솥뚜껑은 이렇게 우묵한 게 없어. 옛날 솥뚜껑이지.
네.
이제는 나이 먹어서 이 솥뚜껑 들기도 힘들어.
무겁잖아요.
솥뚜껑 그럼 어디 어디서 다 구해오신 거예요?
우리가 쓰던 거, 우리 엄마가 쓰던 거, 할머니가 쓰던 거,
네. 네.
대대로.
또 시골에 있는 큰 집에 가서 가져오고 그랬지.
의미가 있네요.
옛날에는 이렇게 낮게 해서 했어. 옛날에는.
뭐 불도 피우고 이래야 되니까요.
이게 옛날 걸 그대로 남겨놓은 거야. 옛 추억을 생각하라고. 손님들이 불편해하더라고. 요 쪼그리고 앉아서 먹는 걸.
네.
그러니까는 동생이 아 이렇게 하면은 불도 떼고 손님들도 편하게 앉아서 잡숫겠구나 하고 이제 이렇게 만드는 거야.
사촌 동생과 함께 만들어가는 할머니의 손맛. 맛있는 이유가 또 있다는데요.
안녕하세요, 검사님.
네, 어서 오세요.
고생 많으세요.
아이고, 수고가 많으세요.
그날 오후 손질된 채 배달된 닭고기. 필요할 때마다 닭고기를 주문해 사용한답니다.
닭도 이렇게 거래하신 지 오래되셨겠어요.
40년 됐지.
와.
난 한 집만 거래해.
얼마 만에 한 번씩 오세요?
하루에 한 번씩 옵니다.
아, 하루에 한 번씩 오세요?
그렇게 자주 오세요?
신선도가 맛을 좌우하는 거기 때문에 필요하면 또 시키시죠. 낮에라도 그럼 언제든지 뭐 저야 주문 받으면 그냥 하루에도 뭐 몇 번씩 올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할머니가 사용하는 닭고기의 사이즈 보기에도 큼지막해 보이지요?
네.
그러다 보니 깨끗하게 씻은 후 양념이 잘 배도록 골고루 칼집을 내주는 게 포인트. 그 후 양념과 함께 손님상에 나간답니다. 따로 조리해서 주는 것이 아닌 직접 익혀 먹는데요. 이때 필요한 게 있지요. 화로에 넣을 장작.
예전에는 도끼로 직접 나무를 베서 사용했지만 이제는 기계의 힘을 빌려 장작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 새로운데요?
우와.
어머.
이런 거 처음 봐요.
네.
어마어마한 양의 장작. 그런데 한 가지 종류가 아니랍니다.
이거는 참나무, 뒤에 거는 잣나무. 잣나무는 화력이 좋아요. 참나무는 오래오래 타고.
나무는 화력이 좋은 잣나무, 지속력이 좋은 참나무. 이 두 가지를 사용하다 보니 그렇게 됐다는군요.
아, 정말 정성이 많이 들어가네요.
처음에는 가평에서 잘 나는 잣나무만 사용했지만 지속력이 약하다 보니 참나무를 함께 사용하게 된 겁니다.
야, 아까 보니까 화력이 엄청 세던데요.
잣나무로 먼저 불을 붙인 후
이제 참나무가 들어갑니다.
참나무를 넣고 약 30분간 끓여주면 할머니의 닭매운탕 완성!
오.
잣나무와 참나무, 그리고 솥뚜껑과 매일 배달되는 신선한 토종닭, 이 모든 게 합쳐진 다음 매운 탕이라는 이름답게 얼큰한 국물까지 더해지면 이것이 할머니의 닭 매운탕.
아하. 오, 완벽한데요?
아, 제일 부러운 시간.
아우.
까지 뜨끈해져요?
괜찮아요?
네, 완전 진하네요.
오.
그럼.
라면 사리까지.
닭고기 익는 시간을 기다릴 수 없다면 매콤한 국물에 라면을 넣어 먹는 것도 할머니의 식당에서는 가능하답니다.
오.
<laughs> 한 젓가락 아주 듬뿍.
오, 끊지 않고 가나요?
역시 기회를 놓치지 않는 생생정보 음식 코너 10년차 담당 PD.
오.
이게 국물이 진하게 배가지고 감칠맛이 장난이 아니네요.
닭다리까지 야무지게 뜯어주니 어우 정말 행복하겠다.
와, 할머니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요?
비결은 닭도 맛있어야 되지만 고추장이 맛있어요.
네.
아, 역시.
아, 고추장.
닭매운 닭양념의 비밀을 알려준답니다.
장독대.
아, 장독이요?
할머니의 보물이지요.
우와.
직접 담근 고추장인데요.
우와.
그런데 모습이 심상치 않습니다.
왜 이렇게 새까만지 알아요? 하도 오래 묵어서 고추장도 이렇게 숙성이 돼야 맛있어요, 음식이.
우와.
깊은 맛이 나고.
어머, 그러게요.
뭐든지 장에서 맛이 나는 거야.
이게 얼마나 된 거예요?
이게 한 7년 됐지.
기남 할머니의 정성이 가득 담긴 깊은 손맛. 매년 장을 담그는데 7년 된 고추장이 양념의 감칠맛과 깊은 맛을 낸답니다.
아하.
양념 하나하나 손수 만들어 사용하는 것, 이것이 할머니가 약 40년간 무쇠처럼 지켜온 철칙이라는군요.
진짜 추억의 맛이겠는데요.
뚜껑을 덮어 익히면 압력솥 효과를 내고 채소를 넣어주면 은은한 단맛이 더해진답니다. 이 또한 수많은 경험으로 만들어진 방법이라는군요. 살은 좀 더 부드럽게, 국물은 더 진하게. 약 40년의 내공이 담긴 할머니의 손맛 아니겠습니까?
쫀득쫀득한 게 맛있네. 네, 아주 좋아요.
쫄깃한 닭고기에 한 번 반하고 깊은 국물 맛에 두 번 반하는 맛? 한 번 먹으면 잊을 수 없다는군요.
여기가 집에 가도 생각나는 맛이에요.
집에 가도? 아, 그냥 아내분 해주신 거에 비교하면.
닭, 원래 닭띠거든요.
네.
<laughs> 닭을 잘 못 잡아.
아, 그래요? 아, 인정하시나요?
인정?
할머니의 시작은 생계 때문이랍니다. 냄비도 없던 시절 집에 있던 솥뚜껑으로 손님에게 닭볶음탕을 만들어준 건데요. 손맛 하나로 약 40년을 지켜온 할머니.
볶는 건 이렇게 바락바락 주물러줘야 간이 배.
나물을 볶을 땐 들기름과 간장을 넣어 무친 후 볶는답니다. 그래야 간이 골고루 잘 밴다네요. 이것이 바로 산나물의 왕, 취나물 볶음. 반찬 하나하나 당신의 손으로 만들어 손님상에 낸다는데요. 남의 손을 빌리면 같은 맛을 낼 수 없기 때문이랍니다. 할머니의 밥상에는 이처럼 정성이 가득합니다.
시골에서 직접 이 산에서 뜯어온 나물에서
아우, 귀한 나물무침이에요.
향이 엄청 좋아요.
한 조각도 남아있지 않은 솥뚜껑.
아, 형님 이제 끝난 거예요?
아니요, 이제 볶음밥 먹어야죠.
그쵸, 그쵸.
아, 볶음밥.
후식은 볶음밥이죠.
않으세요?
아, 배부른데 볶음밥은 무조건
어쩐지 저 남겨놓은 게 심상치 않았어요.
장작이 따로 있어요. 내가 보여줄게요.
이것도 솥뚜껑에다가 이제 비벼 먹는 거겠네요.
할머니의 성격이 얼마나 세심한지 밥을 볶을 때는 작은 장작을 쓴답니다.
이 큰 거를 넣고 밥을 볶으면 밥이 타요. 너무 불화력이 세고. 저거는 고기에 맞게 딱 잘라놓은 거예요.
볶음밥 하나도 허투루 넘기지 않고 하나하나 살피는 할머니.
무쇠 솥뚜껑을 사용하다 보니 밥을 볶을 때는 은은한 온기에서 볶아주는 것이 좋다는군요.
자, 특히 겨울에 여기 가면 참 따뜻하겠는데요.
아이고, 솥뚜껑에 볶아 먹는 밥이라니 이건 참을 수 없잖아요.
야, 이거 못 참죠, 못 참아.
네, 누른 밥까지 깨끗하게 먹어야죠. 와.
아무리 배불러도 꼭 챙겨 먹는 것, 한국인은 역시 밥심 아니겠습니까?
많이 먹어요? 반찬 떨어지면 갖다 먹어.
네, 볶음밥으로 마무리해야죠.
할머니가 이토록 맛에 진심인 이유. 돈 한 푼 없을 때 살아갈 길을 열어준 손님 덕분입니다.
할머니한테 이 식당은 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얘는 나의 오른팔이지. 나를 지금까지 살게 해줬잖아.
그 왼팔은요?
왼팔은 솥뚜껑이지 뭐. 왼팔도 솥뚜껑이야.
기남 할머니 한 끼 잘 먹었습니다.